안녕하세요, 윤세영입니다. 아, 저번에 갑자기 떨어진 것 같은데. 아, 하긴 떨, 아까 떨어졌어요. 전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그거 좀 양해해 주시고. 아잉? 예. 제가 왜 직성이 안 하냐면, 여기 그냥 한, 그냥, 어, 저희가 너무 많아서. 오늘 소개할 제품은, 어, 농사짓는 아저씨입니다. 이 다리는 아무것도 프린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통 프린팅은 예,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무슨 농사하는 사람 진짜 같네요. 진짜 농사하는 사람 같은데, 아이고, 얼굴이 환하게, 환하게 웃는 아저씨의 모습입니다. 보통 농사하는 아저씨랑 똑같죠? 예, 이런 식으로 됐고, 아, 잠깐만요. 예, 이런 식으로 됐고, 모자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안 돼. 그냥 꽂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런데 모자가 이게 더 어울리죠. 이게 아니면 본 모습대로 해야지 정상이죠. 아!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물티슈를 갖고 있어. 죄송하고요. 네. 벌써 세 개째 피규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